나이 들어 새 아파트로 이사하신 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익숙했던 집이 새로워지면 오히려 우리 뇌가 길을 잃어요. 환경이 바뀌는 순간 뇌는 새로운 세상으로 착각하면서 혼란을 겪습니다. 젊을 때는 이런 변화가 신선한 자극이 되지만 나이 들면 그 자극이 스트레스로 바뀌어 인지 기능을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저는 삼십 년간 노년 주거 환경과 인지건강의 관계를 연구해온 박서진입니다. 대학에서 환경심리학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전국의 재건축 단지를 직접 방문하며 어르신들의 생활 변화를 관찰해왔어요. 특히 재건축된 아파트로 돌아간 어르신들 중 일부는 그 익숙한 집에서 오히려 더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같은 동네, 같은 주소지만 내부 구조와 동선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뇌가 적응하지 못하는 거죠. 이게 단순한 불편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새 아파트가 치매의 위험 공간이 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어떻게 하면 그 위험을 줄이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요즘 새로 지은 집으로 이사하신 분들, 혹시 기억력 변화 느껴지신 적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제 주변의 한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칠십이 세 김영숙님은 오래된 오 층 아파트에서 삼십 년 가까이 사셨어요. 그 아파트가 재건축되면서 이 년간 딸 집에 머물렀다가 새로 지어진 삼십 층짜리 아파트로 다시 돌아오셨죠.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엘리베이터 층수도 헷갈리고 집 구조도 완전히 달라져서 화장실을 찾는데도 시간이 걸렸어요. 예전엔 눈 감고도 갈 수 있던 길이었는데 이젠 매번 생각하고 찾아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심지어 예전 동네의 가게들이 다 사라져 낯설다고 하셨습니다. 그 변화가 불안과 초조로 이어지면서 김영숙님은 결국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게 되셨어요. 가족들은 처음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환경 변화가 큰 원인이었던 겁니다. 사실 우리 뇌는 익숙한 단서로 방향을 잡습니다. 문 앞에 나무, 집으로 가는 골목, 현관 앞에 냄새 같은 작은 것들이 우리 기억을 이어주는 끈이에요. 하지만 재건축으로 모든 단서가 사라지면 뇌는 길을 잃은 상태가 됩니다. 마치 완전히 새로운 동네에 처음 이사 온 것처럼 매일매일이 낯선 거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다섯 가지 위험 요소를 모르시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가 조용히 혼란을 겪고 있을 수 있어요. 그걸 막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주거 환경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니까 꼭 함께 해주세요. 이제 실제로 어떤 요소들이 치매를 유발하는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익숙한 구조가 사라지면 뇌의 방향 감각이 약화됩니다. 우리 뇌는 공간을 기억할 때 시각적 단서에 크게 의존해요. 예전 집에서는 현관 들어서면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 복도 끝에 거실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면 주방이 나오는 식으로 몸이 자동으로 기억했죠. 서울시 고령친화주거연구센터 자료를 보면 공간 변화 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이십팔 퍼센트가 길찾기 혼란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헷갈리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집안에서 길을 잃는 경험을 하신 거예요. 칠십이 세 김영숙 님도 집 구조가 바뀌면서 현관 위치조차 헷갈리셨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방법은 이사 전에 새 집 구조를 사진으로 찍어서 미리 익히는 겁니다. 그리고 출입문 근처에 익숙한 소품을 꼭 두세요. 예전에 쓰던 화분이나 작은 장식품 같은 거요. 그게 작은 단서가 돼서 뇌가 방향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든 걸 새롭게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새 집이니까 가구도 새로 사고 싶고 인테리어도 완전히 바꾸고 싶으시겠지만 익숙한 물건 일부는 꼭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게 기억의 잎이 되거든요. 여러분은 새 집으로 이사한 후 예전보다 자주 물건을 잃어버리진 않으셨나요? 욕실, 주방, 침실의 동선이 바뀌면 신체의 자동 기억이 혼란을 겪습니다. 우리가 밤에 화장실 갈 때 불 안 켜고도 가는 건 몸이 그 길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육과 관절이 자동으로 방향을 틀고 걸음을 옮기는 거죠. 그런데 동선이 바뀌면 이 자동 시스템이 작동을 멈춥니다. 한국주거복지연구소 보고를 보면 동선 변경 후 낙상 사고가 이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 육십구 세 이정호 님도 새 아파트 욕실 위치가 달라지면서 밤에 자다가 넘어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사 후 첫 일주일간은 조명을 켜두고 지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경로를 의식적으로 반복해서 걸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길, 주방 가는 길을 천천히 여러 번 걸으면서 몸에 익히는 겁니다. 밤에는 불을 완전히 끄지 말고 간접 조명을 활용하시면 안전해요. 새 집으로 이사한 뒤 밤에 자주 깨어나시진 않으셨나요? 새 건물에 반짝이는 대리석과 조명은 노년층에게 피로를 줍니다.
요즘 새 아파트들은 정말 화려하죠. 현관부터 대리석이 깔려있고 엘이디 조명이 밝게 빛나고 거울처럼 반사되는 타일들이 곳곳에 있어요. 젊은 분들에겐 세련되게 보이지만 나이 든 분들의 눈에는 너무 자극적일 수 있습니다. 일본 치매 환경 디자인학회 연구를 보면 과도한 반사광이 뇌의 인지 처리 속도를 이십 퍼센트나 늦춘다고 해요. 빛이 계속 반사되면 눈이 그걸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소모하고 그게 피로로 이어지는 거죠. 칠십오 세 박순자님은 밝은 조명 아래에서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셨다고 합니다. 조명을 부드러운 색으로 바꾸는 게 도움이 됩니다. 차가운 백색 조명보다는 따뜻한 노란빛이 눈의 피로를 덜어줘요. 그리고 반사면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욕실이나 현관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교체하는 게 좋아요. 안전하면서도 눈의 부담을 줄일 수 있거든요. 집안 조명이 너무 밝거나 눈이 부신 적 있으신가요? 재건축 후 이웃 구성이 달라지면 정서적 연결이 끊깁니다. 삼십 년 살던 동네에서 옆집 아주머니, 아랫집 할머니와 매일 인사하고 이야기 나누던 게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아세요? 그런 작은 교류가 우리 뇌를 활성화시키고 외로움을 막아주고 하루의 리듬을 만들어줬어요. 한국노년사회학회 보고에 따르면 이웃 단절 경험이 있는 어르신의 치매 발병률이 일 점 팔 배나 높다고 합니다. 사회적 고립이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팔십 세 박명수님은 재건축 후 새 이웃과 교류가 없어지면서 외로움이 커졌다고 하셨어요. 이웃에게 먼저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가볍게 인사하고 아파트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있다면 참여해보세요. 작은 모임이나 산책 동호회 같은 것도 좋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불안과 기억력 저하가 빨라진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이사 후 새 이웃 이름 몇 명이나 알고 계신가요? 익숙한 소리와 냄새가 사라지면 뇌는 새로운 환경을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우리 뇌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감각에 의존해요. 아침에 창문 열면 들리던 새소리, 골목에서 올라오던 음식 냄새, 이웃집에서 들리던 생활 소음들이 사실은 안정감을 주는 신호였던 겁니다. 핀란드 헬싱키대 연구에서는 환경소음이 인지기능 저하 위험을 삼십칠 퍼센트 높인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익숙하지 않은 소음이 문제였습니다. 칠십일 세 윤정자님은 재건축 후 새소리가 사라진 대신 엘리베이터 소음과 환기구 소리에 예민해지셨다고 해요. 창문을 자주 열어서 자연의 냄새와 빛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완전히 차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연의 소리를 일부 남겨두세요. 아침 새소리, 바람소리, 비 오는 소리 같은 것들이 뇌에 안정감을 줍니다.
요즘 집안의 냄새나 소리, 예전과 달라졌다고 느끼시나요? 이렇게 환경이 바뀌면 뇌는 익숙함을 잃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뇌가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면 인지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부터는 반대로 치매를 예방하는 안전한 집 만들기 방법을 함께 보겠습니다. 익숙한 냄새와 색감은 뇌의 안정감을 높입니다. 새 집으로 이사할 때 가장 흔한 실수가 뭔지 아세요? 모든 걸 새로 장만하는 거예요. 가구도 새로 사고 커튼도 바꾸고 식기도 새로 맞추고. 물론 새 출발이니까 그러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새 가구로 바꾸기보다는 평소 쓰던 물건을 일부 남겨두는 게 훨씬 중요해요. 옛날 사진, 익숙한 커튼, 오래된 작은 식물 같은 것들이 공간에 기억의 단서를 남겨줍니다. 그 물건을 볼 때마다 뇌가 아, 여기가 내 집이구나 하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특히 냄새는 기억과 강하게 연결돼 있어요. 예전에 쓰던 방향제나 비누 같은 걸 그대로 사용하면 후각을 통해 익숙함이 전달됩니다. 작은 것 같지만 뇌에는 큰 안정감을 주는 신호가 돼요. 여러분 집엔 오랜 세월 함께한 물건이 있나요? 햇빛은 생체 리듬을 회복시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은 햇빛을 받으면서 하루의 리듬을 맞춰요. 아침에 밝은 빛을 보면 뇌가 깨어나고 저녁에 어두워지면 잠을 준비하죠. 이게 바로 생체 시계인데 이게 무너지면 수면 장애가 오고 그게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커튼을 하루 종일 닫아두면 멜라토닌 리듬이 깨져요. 특히 새 아파트는 층이 높고 창문이 크니까 빛이 너무 들어온다고 커튼을 계속 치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건강에 안 좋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햇빛을 얼굴에 비춰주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이라도 자연광을 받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뇌도 활성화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이 중요해요. 하루를 시작하는 신호가 되거든요. 오늘 아침 햇빛 얼굴에 닿아보셨나요? 걸음의 방향을 단순하게 하면 낙상과 혼란이 줄어듭니다. 새 집에 이사하면 가구를 예쁘게 배치하고 싶잖아요. 이것도 놓고 저것도 놓고 하다 보면 집안이 복잡해집니다. 그런데 가구를 너무 많이 배치하면 기억의 경로가 복잡해져요. 자주 쓰는 길은 넓게 확보하고 통로의 장애물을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침실에서 화장실 가는 길, 거실에서 주방 가는 길처럼 매일 지나다니는 동선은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하세요.
특히 밤에 다니는 길은 더욱 조심해야 해요. 작은 의자, 신발, 전선 같은 것들이 바닥에 있으면 걸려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정리정돈이 안전과 직결되는 거죠. 집안에 불필요한 가구, 혹시 너무 많진 않으신가요? 한번 둘러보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적 자극은 뇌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사람과의 교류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대화를 나누려면 상대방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답을 생각하고 표현해야 하잖아요. 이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낯선 환경에 머무를수록 외로움이 커지고 혼자만의 시간이 길어지면 뇌 자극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웃과의 연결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이웃에게 인사하고 가능하면 마을 행사에 참여해보세요. 아파트 경로당이나 주민센터 프로그램도 좋고 가까운 공원에서 하는 운동 모임도 좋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낯설 수 있지만 조금씩 시도해보세요. 그 작은 교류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 건네셨나요? 일상의 길을 반복하면 공간 기억이 유지됩니다. 집 근처에 짧은 산책로를 하나 정해두세요. 매일 같은 길을 걷는 게 지루할 것 같지만 사실 그게 뇌에는 가장 좋습니다. 같은 길을 반복하면서 뇌가 그 길을 완전히 익히게 되고 그게 공간 기억 능력을 유지시켜줘요. 너무 복잡한 경로는 오히려 혼란을 줍니다. 매일 다른 길로 가려고 하거나 너무 먼 거리를 가려고 하면 부담이 돼요. 집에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의 짧은 코스를 정해서 꾸준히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걸으면서 주변 풍경도 관찰하고 계절의 변화도 느끼고 지나가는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세요. 그 모든 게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오늘 걸은 길, 어제와 같았나요? 내일도 같은 길을 걸어보세요. 이런 생활 습관만 지켜도 뇌의 혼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거창한 변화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로 오늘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새 집이 항상 좋은 집은 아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흔히 새 건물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노년의 뇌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새 공간이 뇌의 혼란을 부추기고 익숙한 환경이 사라질 때 치매는 빠르게 찾아옵니다.
공간 단서가 사라지면 방향 감각이 흐려지고 생활 동선이 바뀌면 낙상 위험이 높아지고 과도한 시각 자극은 뇌를 피곤하게 만들고 이웃과의 단절은 외로움을 키우고 익숙한 소리와 냄새가 사라지면 불안이 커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익숙함을 유지하고 햇빛과 이웃과 생활 리듬을 지키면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익숙한 물건을 그대로 두고 아침마다 햇빛을 받고 동선을 단순하게 만들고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같은 산책로를 꾸준히 걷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뇌는 안정을 찾습니다. 노년의 집은 화려함보다 안정감이 더 중요합니다. 최신 인테리어, 고급 자재, 밝은 조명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편안함이에요. 내가 이 공간을 알고 있다는 느낌, 여기가 내 집이라는 확신, 그게 바로 치매를 막는 가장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오늘 당장 하실 일은 단 하나, 집안에서 익숙했던 물건 하나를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버리려고 했던 옛날 사진, 교체하려던 커튼, 낡았다고 생각했던 작은 장식품. 그걸 다시 꺼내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세요. 그 작은 익숙함이 기억의 방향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엔 창문을 열어 햇빛을 맞이하세요. 이웃을 만나면 먼저 인사하고 집 근처 짧은 산책로를 한번 걸어보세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오늘 하루, 내일 하루 작은 실천이 쌓이면서 여러분의 뇌는 다시 안정을 되찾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를 늦추는 집안 색깔과 조명 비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색깔이 뇌를 안정시키고 어떤 조명이 수면을 도와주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까지 함께 나눌게요. 여러분은 새 아파트로 이사한 뒤 어떤 변화 느끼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또는 이미 실천하고 계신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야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